안녕하세요, 리핏입니다. 매일 걷기 운동으로 평발을 교정하고 있습니다. 주말엔 약속이 있어서 오늘 어린이날인데 제가 그래서 며칠 먼저 영상을 찍어서 편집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할 신발은 플로트라이드 에너지 4고요. 150km 정도 걸어서 리뷰하려고 가지고 나왔습니다. 결론부터 얘기하면 플로트라이드 3 어드벤처보다 좋은 신발이 맞습니다. 네, 확실히 좋고요. 그리고 제가 이 신발에 관한 정보들을 좀 수집하고 싶어서 해외 리뷰들을 다 찾아봤는데 없어요, 단점이. 그래서 오늘은 150km를 걸으면서 어떤 느낌이었는지 그것 위주로 설명을 좀 드려보고 억지로 한번 이 신발의 단점을 찾아보는 시간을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리는 단점 중에 수긍이 가는 부분이 있으시다면 구매를 안 하시는 게 맞겠죠. 네, outsole부터 가보겠습니다. 다른 곳이 없어서 플로트라이드 3 신었을 때도 놀랐지만 정말 놀라운 내구성을 가지고 있고요. 접지력도 아주 훌륭합니다. 정말 수준급이고요. 물론 제가 걷기 운동만 하기 때문에 접지력에 관해 논할 거리는 아니긴 하지만 정말 괜찮은 느낌이긴 했습니다. midsole은 사실 여기가 이제 흰 부분이고 여기는 회색으로 도장이 되어 있어서 이 흰 부분에 이제 오염이 조금씩 시작한다는 점, 그런 것 빼고는 역시나 단점이 없었습니다. 쿠션의 느낌이 진짜 제가 신어본 신발들 중에서도 좀 독특하게 다르긴 한 것 같아요. 굳이 가장 비슷한 쿠션감을 찾으라고 하면 바운스 폼이랑 라이트 스트라이크 폼 중간쯤 될 것 같고요. 부스트나 리액트처럼 무른 쿠션은 아니라서 장시간 운동하셔도 크게 문제가 없을 그런 신발이었습니다. 지난 시간에 그 언박싱을 할 때 화면 앵글을 좀 잘못 잡아서 그런지 영상을 보니까 3랑 4랑 이 각도가 다른 것처럼 보이더라고요. 요 올라오는 발 앞쪽에 올라오는 각도가요. 그런데 실제로 보면 똑같습니다. midsole의 각도까지도 기존의 3하고 똑같아서 쿠션감도 좋기 때문에 요건 이제 취향 차이에 따라서 본인이 원하시는 신발을 찾아서 구매하셔서 신으시면 될 것 같고요. 아쉽게도 이제 3가 좀 단종된 것 같아요. 검색해 보니까 사이즈가 없는 경우들도 있어서 좀 아쉽기는 한데 둘 다 좋은 신발이니까 한 번쯤 구매해서 신으셔도 좋을 만큼 괜찮은 신발이었습니다. 굳이 갑피의 소재가 물론 다르긴 하지만 플로트라이드 에너지 3 어드벤처의 단점은 이 설포가 물론 이렇게 일체형으로 연결이 되어 있긴 합니다. 요 밑에 끈에서부터 이렇게 안쪽으로 올라오는 설포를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해주는 이런 끈이 연결되어 있는데, 네, 잘 보이실지 모르겠네요. 네, 요런 끈이 연결이 되어 있는데 발이 들어갈 때 이제 요 부분하고 부딪히는 부분이 있어서 가끔씩 불편함을 느꼈던 것 같고요. 지금 설포가 좀 구조가 특이하다라고 생각하실 텐데, 네, 요 부분이 안쪽으로 좀 말려 들어가는 부분, 이런 단점이 있었는데 플로트라이드 에너지4는 아예 그런 게 없습니다. 제가 지난 시간엔 다 신발끈을 풀고 보여드리지 않아서 오늘은 풀어 갖고 왔어요. 이렇게 안쪽에 내피랑 이 설포가 그냥 이어져 있어요. 발의 입구에 들어가서도 전혀 충돌하는 부분이 없고요. 설포도 역시나 돌지 않겠죠. 고정되어 있으니까. 이런 부분은 정말 전보다 많이 개선이 된 부분 같아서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요. 소재의 느낌을 좀 설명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어퍼의 외피 소재를 좀 설명드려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소리를 한번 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까슬까슬한 소재의 느낌이고요. 손이 이렇게 비칠 정도로 반투명한 구조입니다. 제가 손을 안쪽까지 넣어보면 이렇게 잘 보이고요. 지금 제가 내피와 외피 그 중간에다 지금 손을 넣은 거예요. 이렇게 얇은 망사처럼 되어 있습니다. 마치 집에 흔히 있는 커튼의 소재 느낌 같은 게 좀 있어요. 물론 인장력이 굉장히 없는 아주 탄탄한 느낌이라서 운동하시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는 그런 느낌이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이 신발끈이 너무 좋아요. 얇고 대신 이렇게 주름이 두 가닥이 들어있어서 한번 끈을 체결하면 한 번도 풀리지 않았습니다. 그 부분은 정말 좋았어요. 제가 걷기 운동만 한 거라서 일반적인 러너분들에 비해서는 변별력이 확실히 떨어지긴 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러닝을 해도 너무 좋은 운동화일 거라는 생각이, 그런 확신이 너무 들고요. 그래서 솔직히 단점을 저는 찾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억지로 한번 억까를 해보면 일단 첫 번째, 범용성이 너무 좋아요. 이건 이제 다른 의미로 말씀드리면 전문성이 좀 떨어진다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러닝을 하지 않고 걷기 운동만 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 신발을 신었을 때 이 신발에 많은 스트레스를 주지 않는 채로 운동을 할 수 있죠. 하지만 러닝을 한다고 할 경우에는 조금 다른 느낌일 것 같긴 해요. 어떤 의미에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정말 전문적으로 러닝에 특별한 목적을 두고 운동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신발의 소문만 듣고 구매하셨다가는 그냥 가성비가 좋은 신발이네 정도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죠. 아무래도 이 신발은 이제 페가수스급의 운동화이기 때문에 사실 그 이상의 퍼포먼스를 기대하시고 구매를 하신다고 하면 아마 실망하실 가능성이 좀 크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범용성이 좀 뛰어나다는 점은 어떻게 보면 특색이 없는 그냥 편하고 좋은 신발이다 정도로밖에 표현이 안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들었고요. 이건 이제 이 신발의 단점이라기보다 우리나라 리복의 문제인데 두 가지 컬러밖에 국내에 수입을 하지 않았죠. 실제로 해외에는 검은색이랑 조금 다른 컬러가 하나 더 있습니다. 선택의 폭이 이런 흰색 계열밖에 없기 때문에 이 신발을 국내에서 다양한 컬러로 접하기에는 아쉬워하실 만한 부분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고요. 너무 좋은 소재를 가지고 있는 신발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아무래도 이 신발에는 자수가 좀 많이 들어있어요. 지금 이런 부분들도 다 굵은 바느질이 들어가 있는 자수 형태가 많이 들어가 있고요. 또 이 뒤에도 자수가 들어있기도 하죠. 근데 이 자수가 들어있는 부분에 오염이 시작되니까 벌써 이렇게 이 자수의 결 사이로 먼지가 껴서 조금씩 오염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컬러를 선택할 수 있는 가지수가 우리나라에선 딱 두 종류밖에 없었기 때문에 결국 이제 이런 문제들이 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운동용으로 신고 싶어서 산 건데 너무 드레시한 부분도 불만이 좀 있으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러닝만 하기에는 너무 예쁜 컬러를 가지고 있는 신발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벌써 여기 옆에도 때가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이 옆쪽도 벌써 이렇게 때가 탔습니다. 예뻐서 일상용으로도 활용이 가능한 신발이긴 합니다만 러닝 하시는 분들한테는 오히려 이렇게 예쁘고 밝은 색의 운동화가 좀 부담되는 부분이 있잖아요. 아마도 그런 부분이 구매를 좀 주저하게 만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도 처음에 이제 이 소재가 요 outsole의 소재가 생고무인가? 라는 느낌이 들었는데 사실 생고무 아니고 그냥 일반 러버 outsole이거든요. 굳이 이렇게 갈색으로 만들어서 생고무를 좋아하는 저한테 유혹을 할 필요가 있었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보면 볼수록 요 자수가 은색, 그다음에 회색, 또 은색 이렇게 세 줄의 자수가 조금 옥에 튀네요. 확실히 이렇게 앞쪽까지 쭉 둘러져 있어서 요 자수들로 형태를 만들어 주는 부분은 전 분명히 있다고 봐요. 그냥 동그랗게 올라가지 않고 또는 여기 앞에를 고무 코팅으로 막지 않고 이렇게 자수를 처리해 준 부분은 새로운 시도라고 생각이 드는데 각도에 따라서 아주 느낌이 좀 다르긴 합니다. 이 부분이 어떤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일상용으로 이 운동화를 신으실 분들한테는 되게 매력적인 부분일 수도 있고요. 반대로 러닝 하시는 분들한테는 여기가 만약에 어딘가에 닿거나 마찰이 생겨서 충격이 가해질 경우 올이 터진다던가 하는 부분들이 분명 걱정이 되실 거라서 물론 저는 그나마 좀 깔끔하게 신어서 여기가 멀쩡하긴 합니다만 아마도 러닝 하시는 분들이 좀 이런 포인트들을 싫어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게 왜 자꾸 이 얘기를 하느냐? 그냥 메쉬 타입에 그 다음에 코팅이 이렇게 잘 되어 있는 신발들은 사실 어디에서 어떻게 부딪혀도 러닝 하시는 분들이 크게 걱정하지 않는 부분이잖아요. 일상용으로 너무 예쁘게 나온 나머지 이걸 러닝으로 신기에는 좀 아까운 그런 부분이 좀 있다는 거죠. 저는 그래서 이 신발에 다른 컬러가 있었다면 저는 이 흰색은 사지 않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었다는 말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신발은 아주 잘 나온 신발은 맞습니다. 그래서 단점을 찾지 못했기 때문에 억지로 한번 제가 억까를 한번 해봤고요. 이제 모든 핫딜이 사라져 있고 지금 현재 정가로 판매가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조금 기다리셨다가 8만원이나 7만원대 할인가로 나온다고 하시면 기다리셨다가 그때 구매하시는 게 오히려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은 이제 어린이날이라서 가벼운 마음으로 리뷰를 한번 해봤고요. 제가 지난주에 약속드린 대로 다시 새로운 트레일 러닝화 하나 가지고 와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 리핏에게 큰 응원이 되고요. 저는 다음 주에 새로운 신발로 다시 리뷰하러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